자, 지금 철제 파이프를 가지고 이게 지금 건물 모양이에요. 건물 모양 뼈대를 이렇게 다 철 작업을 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지난 영상에서 저런 지금 저기에 있는 저 창 같은 걸 먼저 만드는 거, 창문이죠. 창문을 먼저 낱개를 만들어서 이 파이프를 대고 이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끼워서 용접하는 방식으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때도 얘기했지만은 뭐 이런 그 세트를 만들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은 재단 사이즈, 재단을 잘 해야 될 거고, 사이즈를 잘 체크를 해서 이렇게 잘 체크를 해서 저기에 있는 기계를 가지고 잘 재단을 해서 지금 여기에는 재단된 이런 파이프를 정확한 위치에다가 지금 직각이 잡히는 그 용접 테이블입니다. 용접 테이블 위에 놓고 저기 자세히 보시면 이제 그 사이드로 자석이 있는데 자석으로 이제 고정을 시켜 놓고 정확한 그 위치에다가 이제 용접을 하면 되는 거죠. 용접 그 모양이. 실제적으로는 이 작업은 그냥 잘 그 위치만 잘 잡아서 하면 뭐 이런 모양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 전 과정이 더 중요합니다. 지금. 예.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저기 지금 바깥에도 이제 재단이 되어 있는데 재단 도면을 가지고 재단 사이즈를 정확하게 체크를 하고, 그리고 조립을 위한 구멍을 뚫은 다음에 이런 식으로 용접을 하면 됩니다. 용접. 이렇게 용접합니다. 제가 이 지금 되어지는 과정은 뭐 타임랩스 영상으로서 지금 저기에서 제가 지금 카메라로 영상을 찍고 있는데 타임랩스 영상으로서 한번 다시 한번 올려드리고, 이런 식으로 그 철 구조물 세트가 만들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예, 이 구조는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좀 복잡한 그 구조인데, 뭐 단순히 이제 뭐 합판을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밀러 아크릴을 여기다 붙여요. 그래서 여기에 그 밀러 아크릴이 붙기 때문에 이 지금 그 건물 뼈대가 다 보인다고 보시면 돼요. 작화를 해서 이제 건물 뼈대가 그대로 노출되는 그런 무대 세트입니다. 이런 원리로서 그냥 뭐 만들어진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특별히 이게 얘기할 게 없네. 이거는 특별히 얘기할 게 없어요. 예. 이게 지금 저 용접되는 이 작업 과정은 뭐 특별히 뭐 체크할 부분이 없고, 그 전 과정이 더 중요하죠. 재단, 정확한 사이즈를 체크하는 거, 구멍 뚫고 뭐 그런 과정들, 그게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다음 영상에도 뭐 중간중간에 또 이런 작업이 있으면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